안녕하세요.
홍보팀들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바닷마을 다이어리에서 후타 역할을 맡은 오한결입니다. 후타는 밝고 리더십이 굉장히 강하고 스즈한테는 엄청나게 친하고 그냥 스즈를 행복하게 해주는 존재인 것 같아요. 음, 연극 준비하면서 어, 힘들었었던 부분은 별로 없었었고 사람들이 여러 명이 와주셔서 저한테 할 수 있다고 조언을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부분에서 감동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아직까지 약간 막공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 어, 저는 연극이라는 거를 처음 한번 접해봤는데 열심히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바닷마을 다이어리 후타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역배우 오한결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